이거 나 이거 공 탈래.
아니, 공 타세요. 제가 방 탈게요.
아니 이게 체력 증가가 하필 흰색이라서.
음.
아니, 아니.
야, 그걸 네가 처음에 근들 잡았잖아.
음. 야, 후토, 너 마음 바꾸지 말고 탱 타, 빨리.
그냥 다 팔분의 일로 팩이 나왔어.
아니, 이걸 왜 우리 팀 탓을 하는 거야, 대체? 어, 저 망할 놈이? 우리 티모시가 귀여우니까 봐준다.
제가 박스를 깨보겠습니다.
에이 씨발.
잡기, 집기 너무 빨리 했어.
<laughs> 뭐지? <laughs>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나요?
어, 다 본데.
어, 우리 타월이 거기.
아, 진짜 우리 타오링 뭐야? 무슨 일이야, 이거? 이랬지?
야, 우리 티모시한테 다 썼냐, 공? 어머?
안 맞아.
리포트. <laughs>
아, 선생님 미안해요. 저, 저 피 없어요.
도엘 꿀 빤다.
이거 휴톤 씨
아, 이거 도일이 다캐를 하고 있어가지고.
휴톤 일 장 일 호예요.
아, 선생님 하지 마세요. 펀치를 그렇게 쓰는 사람이 어딨어.
아니면 룬즈 보고 들어오라고 할까?
어?
룬즈.
오, 알짱대지 마라.
파티 있으시다 그래가지고 룬즈 보고 오라고 할까?
아, 방금 끄지 않았어, 걔?
그래서 다시 들어가면 돼.
다른 게임을 하고 있는 사람을 부르는 건 에바겠죠?
어, 일단 제가 멘션을 보내긴 했는데 잠시만요.
아, 근데 이 사람 안 올 것 같긴 해요. <laughs> 야, 부를까? 부르면 올라나?
일단 얘가 안 온다고 하면 음, 제가 일단 멘션을
한번 물어는 볼게요.
뭐야, 얘 누구야?
보내는 거.
우리 애들 때리지 마. 에이.
뒤에!
<laughs> 아, 나 궁 걸렸어.
아이고.
미안해.
어, 여기 두, 세 명인가 두 명인가 두 명인데?
우리 딜러 다 죽었어. 딜러가 나밖에 없구나.
네, 자,
아, 이거를 이렇게 들어간다고? 궁이?
하늘 벌려볼까?
딜러가 나밖에 없네.
나, 난 딜러가 아니라고 지금 하는 건가? 일, 이 장 일 모인데? 이,
아니 아니 원딜
원딜, 원딜이야.
아, 룬즈 알바간대.
원딜.
알아.
아,
제압하라.
불러봐야 되나?
네, 한번 희망을 가져보죠, 우리. 우리에게 희망찬 그런 게 있어. 아무튼.
아무튼.
아, 휴톤 있어. 희망 같은 거 없어, 휴톤 밖에.
아니, Q가 왜 안 나가?
아!
어이없네, 이거.
막았다, 짜식아! 아, 얘 공이야? 뭐야?
아, 나 자꾸 아까부터 Q가 안 나가. 미쳤나, 이게.
마지막은 너다.
불공이에요.
오너라.
아, 이거.
물러서.
공이 아닌데? 여기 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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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린이야, 릭이야, 뭐야, 이거.
나와봤자.
아, 또 없어.
진짜네. 제노가 없네. 야, 여기 있다, 제노.
아이고야.
야, 야, 잡아, 잡아. 할 수 있어. 못해?
아, 못해 못해. 이거 봐, 나만 제노 없어.
전화를 안 받아. 연락이 안 돼.
그럴 수 있죠. 우리한테 희망이 다시 없어졌어. 아, 미안해요. 아, 나 봐요, 나 좀. 아야, 아까 타워에 갔다.
<laughs> 자기야.
아니, 쟤한테 돈 안 주는 게 좋아.
저 진짜 무서워요. 저 진짜 개 무서워요.
우리 피머스가 무섭다잖아.
아니, 나도 무서워. <laughs> 나도 무서워. 나도 주막 우리가 와가지고 지금 무섭다고. <laughs> 나도 지금 무서운데.
우리 휴톤 때문에 다 그거 됐어. 미치겠다.
아니야, 아니야. 우리 할 수 있어.
얘들아, 이 판 끝나고 신청 좀 뒤져볼게.
응, 트위터를 뒤져봐야겠다. 난 트위터 친구도 없는데.
아니면 클랜에 써볼까?
뭐. 어이, 또 왜, 왜 왔냐. <laughs>
아, 이놈의 바야바 진짜.
아, 나 저리 진짜. 아니, 아파요.
어, 두 명
아, 안 돼, 내 공.
원더풀 나는구나.
야, 너 이렇게 하면은, 야, 휴톤아, 이러면 당연히 이렇게 뚫려서 제가 그거지.
한타칭 나는구나.
아, 나 피 없어?
제압하라.
아, 잡기! <laughs>
우대요. 명.
아, 쟤네 릭만, 릭, 릭만 방이에요.
내가 지킬 거야.
싹 다 공이네.
둘 다 여러분 조심해요.
후.
잘한다. 우리 팀 잘한다. 우리 팀 한타 할 때마다 숨도 안 쉰다. 아, 나 이제 이십 렙이야. 큰일 났어. 이거.
안 아파. 자기야, 자기야, 내려봐요, 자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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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냐고.
공성.
뭐야, 밟아 안 막았어? 뭐야. 아, 야, 얘들아, 한 대씩 치지 말래? 나 좀 바쁜데, 지금. 나 좀 바쁜데. 으아, 갇혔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앞에 제 미아 개피인데? 아, 루시였구나.
아,
미아가 아니라.
마지막은 너다.
아, 아, 진짜. 야, 꺼져.
야페릭.
결국 죽었어. <laughs> 결국 죽었어.
아, 너무 슬퍼.
아, 나 이거 자꾸 큐가 안 나가. 왜 안 나가지?
좀 더, 좀 더, 좀 더 세게 눌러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저게 공성이에요.
못 먹어요 우리 어차피. <laughs> 포기해야 돼 저거.
할 수 있는 게 없어. <laughs> 우리 삼탱이 다 디럽진들이라 할 수 있는 게 없어.
쟤 진짜 나 혼자 우걱우걱 넣고 있다. 우걱우걱 지금.
진짜 그나마 믿을 수 있는 게 사거리인데 사거리도 한 명만 길어서.
아니, 관을 아까부터 몇 번 튕기는 거야, 쟤.
내가 다, 내가, 내가, 내가 트루퍼를 끌었다.
이거 개피, 진짜 개피. 아.
타워 봐, 타워 봐.
이건, 이건 내가 처음에 루이스를 준 게 잘못이다.
아.
에, 미안해. 나 무시해줄래?
<laughs>
나 무시해줄래? 나 무시해줄래? <laughs> 나 무시해줄래? 무시 안 할 거 말고. 아, 꺼져, 니 새끼야. <laughs> 하지 말라고.
무슨, 무슨 일 일어나고 있나요?
쟤네가 나 무시 안 해.
무시 안 하지 당연히.
아, 나 좀 개무시해줘, 이 나쁜 놈들아.
아, 너무 웃겨.
아파. 어, 좋아요. 빨리, 빨리, 빨리. 당연, 당연.
아, 너무 웃긴다.
네, 네.
키 트위터에 써볼게. 기다려봐.
지금 두 판 하겠다는 사람이 왔어요.
잘라?
삼십 분대.
왜 오래 안 해?
<laughs>
아, 저놈의 저 링크 진짜.
루시 눕힘.
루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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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 내가 죽였음.
아, 도일 개피.
도일?
어, 형, 어, 뭐야?
도일? 도일? 도일 아까 지금 휴톤 앞에 있던데? <laughs>
휴톤 아니야.
블랙스완 입은 게 도일 아니었어? 휴톤이야? 둘 다 블랙스완이야?
휴톤은 스커 아니었나? 뭐야, 블랙스완.
아까 블랙스완이었는데 내가 본 거?
뭐야? 새끼가 진짜.
일단 릭, 릭이 존나 고추장 같아요.
아, 얘 이거 썼다. 아, 나 진짜 비아 때문에
야, 그거 없으니까 여기도 놓고.
와, 십사 킬. 와! <laughs>
하지만 제노는 없다.
괜찮아요. <laughs> 괜찮아. 그거 포기한 지 삼백칠십 년 지났어요. 괜찮아요.
몇 살인 거야?
삼백칠십 년이 지났다고 하니까 삼백칠십 살.
삼백칠십이 기겠.
괜찮아, 괜찮아. 그거 포기한 지 오래됐어. 괜찮아.
아, 휴톤도 블랙스완이네.
뭐야 저거. <laughs> 휴톤은 저렇게 바야바로 번지를 시켜버리네. 도일 저거 든다.
아, 뭐야 이거?
어, 여기 원일 둘 있다.
아, 아, 저거 따야 되는데. 저거, 저거, 저거.
미아 개피.
야, 야, 미안, 미안, 미안.
아, 이거 죽어요.
이게 말이 되냐? 이게 말이 되냐?
와씨! 이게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한 번만 살려주세요! 형 도망가. 아, 뒤를 뭐 너무 아파.
아, 잡기 캔슬. 미친.
어어어, 어어. 도망갈래 이제?
아니, 휴톤 어디, 어, 앞에 애들 다 온다.
아, 저게 안 죽네?
와,
아! <laughs> 아, 저게 안 죽네. 아씨, 콤보. 아, 허세 콤보. 와. <laughs> 허세 콤 넣고 있었는데, 씨.
힘들어.
아, 티모시랑 너무 웃겨.
안녕, 깍지야.
안녕하세요. 어, 안녕.
아이요.
우리 이십칠 분 때야.
안녕하세요.
근데 개 털린다고 말했더니 갑자기 또 풀리고 있어.
어,
기분이 이상해.
어, 저, 어,
내가 졸라 개빡게 하고 있음, 지금.
<laughs>
어떻게든 이기고 싶어서 지금, 씨. <laughs>
이거 공 타긴 탔는데 템도 지금 이래가지고 이걸 너무 버프라서 딜이 안 나와요.
아, 괜찮아. 잘하고 있어요. 어.
괜찮아요. 잘하고 있어요.
어.
진짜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죽을 맛임.
한 명이 또,
야, 도일 간다. 도일 간다.
도일.
초스 바뀌었다, 초스.
돌 치우고 이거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야, 애들 앞에 다 있어서 이거 잡는 게 나아요. 잡았다.
됐다, 됐다.
뭐 저기로 올라가? <laughs> 뭐야 이거? 가라 전진! 가라 전진! 가라 전진!
아, 야, 왜 나, 나 풀렸어, 이거?
내가 지킬 거야.
어, 미아를 도발 뺏기는 것 같았는데. 야, 야, 이거 얘, 얘 먹을 사람, 얘 때릴 사람. 얘 때릴 사람. 왜 안 내려오니? <laughs> 왜 안 내려오니?
아, <laughs> 내가 못 내려오겠어. 자기야.
얘 때릴 사람.
뭐야 계속 거기야. 나, 나 괜히 뭐 돌아오는데 보고 있었네 씨.
아니, 일단, 일단 낙했어요.
자기야, 잡았어. 자기야, 잡았어.
돌아오는데 보고 있었네 씨.
어, 나 하랑이 안 와서.
못 내려오게 내가 막은 거라.
하랑이 계속 안 와. 일부러,
돌아오는데 보고 있었어 계속.
일부러 못 가게 막고 있는데 하랑이 계속 딴 데 봐.
아니 당연히 돌아오는데 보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원래?
아니, 당연히 못 가게 하는 거 아니야?
아, 나 우리 팀.
이게 뭐야.
아니, 못 가게 할 수 있는데 어떻게 돌아가게 해.
아니 그, 아니 그렇긴 한데 난 그게 딜이 될 줄 몰랐. 그 연계가 계속 그렇게 될 줄 알아 몰랐지.
나 시드니 계속 쿨 타임 그거라 할 수 있어.
앞에 뭐 있으면 여기.
아 오케이.
나, 나도 계속 평타 쳤단 말이야. 못 가게 하려고.
맞아.
도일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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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롤 림몬. 이것도 먹을래, 얘야? 이건 말고. 야.
야, 우리 하랑이는 있어도 시드니는 안 돼.
이거 초진공 땡겨줄래?
아, 하필 딱 타이밍 할 수 있는데.
어메, 나한테 공 다 빼네. 잘한다, 우리 팀 다 죽여버려. <laughs> 잘한다, 우리. 우리 팀은 잘한다, 다 죽여버려.
어, 야, 야, 야,
오너라.
아, 이거 뭔데?
잘한다. <laughs> 어떻게 가네.
러바, 러바디. 러바디, 씨.
야 그거 그거 쓰면 안돼. 그거 쓰면 나 못 때려.
<laughs>
그거 쓰면 나 못 때려 마. <laughs>
아, 아니, 앞에 대고 있었는데 왜 못 때려?
그거 겹치면은 나 야 얘 스킬이 나 투사체 스킬인데 그걸 어떻게 맞춰?
아, 이거 파트도 있어야지.
아, 어떡해, 눈물 나.
그것도 못해.
아니 이봐요 미친놈 씨.
예, 예, 예. 무슨 할 말 있으세요?
어, 왜, 왜 미친놈이에요? 어? 말이 프레 말이 프레.
이거, 이거 먹고 트루퍼 잡자.
괜찮아요.
하랑이 와.
저도 미쳤다고 하는데 저희.
아씨.
<laughs>
말 이쁘게 안 쓰면 킬도 안 주는 거야.
이봐요 빙글빙글 헤드 빙빙 씨.
<laughs>
미아 공상.
이거 누가 먹어요?
이거, 그거 그냥 탱커가 한
그, 그 티머시 드세요.
호랑이 일로 와.
명이 남아서 먹고
그럼 나 먹을래.
빨리 먹자, 빨리 먹자. 우리 빨리 먹어버리자.
저희 이거 녹여야 돼요.
내가, 내가 막아줄게.
나 이거.
내가, 내가 시야를, 야, 휘터라 왜 이렇게 아프냐, 갑자기. 아, 도일 없다. 빨리 먹어버리자, 이거.
그러니까 그게 말이 아니구나 그냥.
아, 진짜, 진짜 릭, 어, 릭 뭐야, 뭐야, 아!
아니, 우리가 이기고 싶어가지고 <laughs> 되게 열심히 하고 있거든. 뭐야, 이거. 우리 왜, 메가타워 다 깨갔냐?
아, 나 우리 팀 너무 웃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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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타워 새끼야. <laughs> 아.
아, 방어, 방어 내 섭취. 노이슈. 아, 진짜 싫어.
일어날 수 있어.
아니, 근데
내가 지킬 거야.
너 진짜 이-
엑셀라 마지막은 너다. 오너라.
저거에 죽겠고, 쟤는.
미아가 왜 그냥 뒷걸음질도 안 치지? 야, 이거 내가 왜 맞냐?
쟤 나가 야, 쟤는 가자, 쟤.
<laughs>
너무 먹었다 저거. 아, 이 사람이 안 봐도 상황 알 것 같아.
아니, 이십 킬이 넘었는데 제노를 못 먹었어.
아니, 나 쇼트를 먹었어. 어떡해.
뭐야?
하.
뭐야?
저 안 한 것 같아. 한 대 피고 올게요.
아니야, 우리 끝났어.
해명하고 가.
하.
깍지님 해명하고 가. 당신 메이플 한다며. 당신 당분간 서퍼 안 한다며.
아, 이 사람이
아!
아, 근데, 근데 위대한 아이.
주세요.